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요, 어, 바로바로 우리 한국가스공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또 가스공사 주주분들 굉장히 수고 많으셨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국가스공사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아, 이렇게 또 합이 안 맞아서야, 음? 합이 안 맞아서 우리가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예, 라고 하면서 이제 한탄 아닌 한탄을 하면서 마무리를 했는데, 뭐 그런 게 하루아침에 바뀔 리는 사실 만무하죠. 예, 하루아침에 바뀌는 건 쉽지 않다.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시가가 여러분들 사만 원 밑에서 시작을 했어요. 예, 사만 원 밑에서 시작을 했다. 그러니까 아, 뭐야, 나 빨리 사만 원 가야 돼. 아예 안 돼. 아예 안 돼. 아예 안 돼 하면서 지켜내. 물론 오늘 뭐 장의 분위기도 나쁘지 않았죠. 오랜만에 외국인들이 양시장에서 매수를 시원하게 또 해주면서 아, 확실히 외국인들이 한번 사주니까, 예, 우리나라 시장 파워풀하다. 이미 시장에 우리나라 종목들이 워낙 싸게, 너무 싸게 거래가 되고 있다 보니까, 너무 워낙 싸게 거래가 되고 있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찔끔 사줘도 주가가 엄청 반응합니다. 진짜. 외국인들이 조금 사줘도 우리나라 시장 자체가 워낙 저평가 구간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엄청나게 반응을 해버리죠. 뭐 아무 이유도 없이 막 십 퍼센트씩 간 종목들이 막 나옵니다. 네. 확실히 우리나라 시장이 싸다라는 걸 명확하게 보여주는 하루였고, 그리고 아, 외국인들의 영향력이 아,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확실히 무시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구나. 예, 그 누가 무시를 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한국가스공사 역시 오늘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다시 한번 또 매수를 해주면서 반등에 살짝 성공을 해줬고, 시가, 시가 자체가 예, 사만 원 밑에서 시작을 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만 원을 사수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어쨌든 뭐 말씀드린 대로 바뀐 건 없어요. 예, 뭐 갑자기 뭐 어떤 한쪽에서 야, 이거 해보자, 이거 괜찮다, 이거 좀 나쁘지 않다, 뭐 이러면서 뭐 바뀐 거는 사실 없고요. 그냥 오늘은 약간 좀 장빨 좀 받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요런 얘기가 있었어요. 어, 단독 감액 내년 예산 확정된 동해가스전 개발 피해 우려, 산업차관님께서 말씀을 해 주셨는데, 예산 전액 감액은 에너지 안보를 위해 우리가 우리 영토에서 부존 자원을 확인해 보겠다는 에너지 안보를 포기하는 것과, 저는 사실 살짝 뭐 요번이 누군지는 잘 몰라요. 예. 근데 저는 솔직히 좀 공감하는, 공감하는 편입니다. 아, 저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산유국이 <laughs> 된다라고 하면 좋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만, <laughs> 뭐 어쨌든 간에, 예, 뭐 어쨌든 간에, 예, 국민이 온 국민인지는 뭐 모를, 뭐 생각은 다 다를 수 있어요. 어쨌든 일부 국민은 있을 수 있죠. 뭐 아니면 과반수의 국민일 수도 있고요. 어쨌든 간에, 예, 에너지 안보, 예, 정부 갑자기 지원을 중단하는 거 합리적인 의사결정으로 볼 수 없다. 그래서 보니까 뭐 사채를 발행해서라도 뭐 지속 추진을 하겠다, 뭐 이런 모습인데, 뭐 여러분들이 아마 보시는 거 보시고 생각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솔직하게. 저는 쓸데없는데, 자, 이게 자꾸 정치 얘기는 아니지만 쓸데없는 데다가 돈 쓸 바에 이런 데다가 한번 해보는 게 좀 낫다라고 봅니다. 예. 물론 뭐 과거에 이 에너지 안보 때문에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적도 있죠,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뭔가 우려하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것도 이해는 해요, 솔직히. 이해, 이해 안 되겠습니까? 뭐 예전에 뭐 자원 해가지고 뭐 시원하게 날려먹은 것도 많으니까 또 그런 걸 우려할 수도 있는데, 지금은 이거는 사실 우리나라 지금 눈에 보이고 우리나라 앞바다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솔직히 뭐 가라? 구라를 치기가 좀 어려워요. 예. 구라를 치기 좀 어렵습니다. 편하게 말씀드리면. 되냐 안 되냐 그냥 눈앞에서 다 볼 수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한번 해보는 게 전 좀 낫지 않을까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뭐 정치적인 얘기는 아니고, 예, 한번 해볼 수 있을 때 한번 해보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예, 라는 좀 개인적인 생각이고, 아마 여러분들도 공감하시지 않을까요? 이건 지극히 생-, 이게 지극히 상식적인 거 아닐까요? 예, 저는 뭐 제가 뭐 상식적인 사람이다 뭐 이런 거 어필하는 게 아니라, 예, 솔직히 기름만 나가지고 세상 편하게 사는 기업들이 얼마나, 아, 국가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게 되면 뭐 코스피 오천만 가는 건 전 일도 아니다라고 보긴 하는데, 어쨌든 간에 아직 뭐 바뀐 건 없습니다만 기사 안에서도 확인을 할 수 있다시피, 예, 다음 달, 아, 요번 달이죠. 일주일 뒤입니다. 일주일 뒤에 뭐가 들어온다? 예, 시추선 들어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뉴스로 이제 시장에서 많이, 아, 뉴스가 많이도 나올 것이고, 그에 따라서 이게 되냐 안 되냐, 이게 지금 한번 뚫었는데 검은 뭔 액체가 살짝 보이는, 뭐 물론 이러진 않겠지만, 예, 그런 것들, 그런 것들 하나하나가 결국 전 이슈화가 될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이슈라는 거는 결국 주식시장을 끌고 가고 주가 상승에 일정 부분 모멘텀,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저는 좀 잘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저도 뭐 국민이기 때문에 제 의견 한번 뭐, 어, 생각 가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한번 뚫어보고 기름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보고, 예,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솔직하게. 예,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뭐 참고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주식만 놓고 보면은, 예, 재료적인 측면에서는 여전히 좀 매력이 있다. 음, 여전히 좀, 예, 매력이 있다라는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그렇게 생각하실 거고, 비록 지금이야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고 지금 당장은, 예, 크게 움직이는 것 같지 않다라고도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어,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예, 또 이번 달 또 이제 초중순 넘어가면은 또 한 번 이제 이슈화가 어, 좀 될 수밖에 없다라는 어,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 좀 주가 상승에도 충분히 좀 긍정적인 역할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에, 소망 어린 어, 생각을 합니다. 뭐 넥스트는 어떻게 됐죠? 뭐 반등 일단 했네요. 예, 뭐 일단 했는데 일단 한국가스공사는 아주 잘 버티고 있다라는 거 좋습니다. 저희가 사실 이런 것들 뭐 이슈 뭐 물론 오늘이야 뭐 시추 관련한 이슈가 딱히 없었기 때문에 뭐 말씀을 드릴 것도 없었습니다만, 만약에 있다면 저희 허브경제TV 공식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다 설명드립니다. 다 설명드려요. 여러분들이 왜 보셔야 되고 이 이슈는 뭐가 수혜주고 어떤 걸 우리가 봐야 되는지까지 여러분들이 굳이 뭐 책 볼 필요도 없이 뉴스 검색해 볼 필요도 없이 뭐 네이버 들어갔다 다음 들어갔다 뭐, 뭐 블로그 들어갔다 종토방 들어갔다 그렇게 할 필요 없이 저희 허브경제TV 공식 텔레그램 채널만 확인하셔도 여러분들이 얻어가실 수 있는 것들은 무한히 많습니다. 저희가 보내드리는 정보 이슈들로만 여러분들 투자하셔도 저는 전혀 부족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저희도 저희가 보고 어 이거는 괜찮다, 저희가 보고 이거는 별로다, 저희가 보고 괜찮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저희 뭐 리딩에 활용을 하면서 예, 올려드리는 내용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뭐 허투루 올려드리지, 절대 허투루 올려드리지 않습니다. 저희가 무슨 시간이 남아 돌아가지고 예, 뭐, 뭐 올리고 시간이 남아 돌아가가지고 뭐 저런 거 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진짜 필요한, 예, 진짜 필요한, 예, 진짜 중요한 이슈와 관련 주들로만 올려드린다라는 점 꼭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고 계신 영상 댓글 설명란에 저희 공식 텔레그램 채널 링크 있습니다. 이쪽으로 입장 딱 해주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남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저희와 함께 또 좋은 투자 같이 한번 이어가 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